이혼 소송 중 외도 입증을 위한 자료 수집은? 재판 이혼 진행 중인데 배우자가 또다시 상간자와 만난 것 같아요. 숙려기간의 외도는 부정행위로 인정되나요? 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로블입니다. 이혼 소송 중 외도 문제는 가뜩이나 법적으로, 감정적으로 복잡한 혼인 해소 과정을 더 어렵게 만들곤 합니다. 배우자의 외도를 사유로 혼인 해소를 택한 것이든 다른 사유로 이혼 중 외도 사실을 새로 알게 된 것이든 배우자에 대한 분노와 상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도일 것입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금물입니다. 아무리 화가 나고 억울해도 적법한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증거를 준비하고 이성적으로 움직여야 유리한 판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과연 재판 중에 벌어진 외도는 민법에서 어떻게 해석할지 지금부터 법무법인 로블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이혼 소송 중 배우자가 외도를 저지르고 있다면? 외도는 우리나라 민법이 정한 이혼 사유 중 첫 번째를 차지하는 부정행위입니다. 만약 배우자가 이혼 소송 중 외도를 저지르고 있다면 혼인 관계 파탄이 먼저인지 관계 파탄 이전에 외도가 먼저 저질러졌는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래전부터 별거 중인 부부였는데 일방이 상간자를 만난 것이라면 당사자들의 혼인관계는 이미 오래전에 파탄 난 것으로 볼 수 있고, 일방이 그에 대한 입증 자료를 명확히 한다면 파탄 이후에 저지른 외도를 사유로 위자료 청구, 상간자 소송을 하기는 실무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만약 외도로 인해 혼인관계가 파탄이 났다면 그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. 숙려기간에 저지른 외도는 부정행위에 해당하나요? 혼인 해소를 다투는 부부에게 법원이 주는 숙려기간의 취지는 혼인관계를 유지할 것을 다시 한번 고려하게 하기 위함이지 무조건 숙려기간이 끝난 후 도장을 찍고 관계를 끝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. 따라서 숙려기간에 발생한 외도 역시 부정행위로 인정될 수 있고 실제로 이를 부정행위에 해당한다고 보았던 하급심 판결도 있습니다. 뒤늦게 알게 된 외도, 이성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. 이미 부부관계를 해소했는데 그 이후에 배우자와 상간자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때는 우선 본인이 재판을 걸 수 있는 권리를 지녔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. 명백한 인적 요건이 제시된 때도 있고 청구 기간이 제한되어 더는 문제를 제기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는 사례도 많기 때문입니다. 이 청구 원인에 따라 재판을 시작하는 기한에도 차이가 난다는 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. 뒤늦게 알아차린 외도, 언제까지 위자료 청구할 수 있나요? 상간자 소청구의 경우 불륜 사실을 알게 된 일자로부터 삼 년 안에, 또 실제 외도가 일어났던 날로부터 십 년 안에 청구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.
혼인 해소가 완료된 이후라고 해도 배우자의 불륜 사실을 그전까지는 몰랐다가 뒤늦게 알았다면 십 년이 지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위자료 청구가 가능합니다. 결론적으로 늦게 알게 된 이혼 소송 중 외도 역시 문제 청구는 가능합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시간이 많이 흘렀다면 문자 메시지나 사진, 영상, 카드 명세, 씨씨티비 등의 증거를 찾기가 어려워 불륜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 훨씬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우선은 이혼 소송 중 외도 사실을 알게 된 즉시 대리인을 통해 조력을 구하시면 좋겠습니다. 법무법인 로블은 일방의 외도 사실을 밝힐 자료를 적법하게 수집하여 제출하고 그에 따른 일목요연한 주장과 변론을 통해 권리를 챙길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 다양한 사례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세심하게 분석하여 적합한 자문을 제공할 테니 언제든 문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